자치령 미래사령관 훈련 시뮬레이션 모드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는 인터페이스를 사용하고 군대에 명령을 내리는 법을 학습할 것입니다. 우선 유닛을 왼쪽 클릭해 선택하십시오.
출동 준비 완료.
선택한 유닛에 대한 정보가 화면 하단에 나타납니다. 또한 이 유닛에게 내릴 수 있는 명령이 오른쪽 하단에 나타납니다. 이제 명령을 내릴 차례입니다. 표시 지점을 오른쪽 클릭해 해병에게 그곳으로 이동하도록 명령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잘해주었습니다, 후보생. 이번에는 공격 이동 명령을 배울 것입니다. 이것도 해병에게 이동을 명령하는 방법이지만 해병이 이동하다가 적을 만나면 자동으로 공격합니다. 이제 공격 이동 명령을 내리십시오. 공격키를 눌러 대상
잘 됐군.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기본적인 지시를 따르는 능력을 지니셨군요. 미니맵은 전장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화면 왼쪽 하단에 있습니다. 마우스를 화면 가장자리로 가져가면 언제든지 전장 시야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앞에 강조 표시 지점이 카메라 중앙으로 오게 조절해 보십시오. 적대 유닛이 탐지되었습니다. 추가 지원군을 파견하겠습니다. 미니맵을 왼쪽 클릭해서 전장 시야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적성 점수가 현재 평균을 초과했습니다. 적대 유닛과 교전하기 전에 해병을 모두 선택해야 합니다. 유닛 근처에 왼쪽 클릭을 한 상태로 마우스를 끌어서 사각형을 만들면 사각형 안에 유닛이 선택됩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치령은 협동을 중시합니다. 개별 유닛에 명령을 내릴 때와 마찬가지 방법으로 유닛 집합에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해병들에게
네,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새로운 명령을 내리면 이전 명령은 무시합니다. 명령을 완료하려면 가-, 명령을 완료하려면 강조 표시지.
마시아들이
이 훈련을 완수한 것만으로도 사령관님은 자치령 전체 후보생 중 상위 십 퍼센트에 들었습니다. 수신 중 명령 시뮬레이션을 종료합니다.
잘 들으십시오. 지금 사령관이 필요한 상황인데 요 몇 달간 우리가 지켜본 후보생 중에는 당신이 최고였습니다. 실전 경험을 쌓을 준비는 됐습니까? 타우루스 포에 잘 오셨습니다. 이 구역에서 썩 마음에 드는 행성은 아닙니다마는 우리 과학자 몇 명이 지난주 프로토스 유물을 찾으러 나가서는 아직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 주변은 위험합니다. 기지를 건설한 후에 수색대를 파견하십시오. 사령부가 착륙합니다. 채광과 건설을 담당할 건설 로봇이 필요합니다. 광물 비축량이 부족하니 건설 로봇에게 채취를 지시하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일하는 모습 좀 보십시오. 그만두라고 지시할 때까지 채광을 계속할 겁니다. 초과 근무 수당이 나오는 줄 아는 모양이죠. <laughs> 화면 오른쪽 상단 구석을 보면 광물을 얼마나 저장해 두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광물을 필요한 만큼 채취하려면 건설 로봇이 더 필요합니다. 사령부에서 훈련시킬 수 있습니다. 슬슬 익숙해지는 모양이군요. 건설 로봇이 준비되려면 시간이 걸리지만 기다리면서 대기열에 몇 기 더 올릴 수 있습니다. 이곳을 효율적으로 채광하려면 건설 로봇이 열두 기 필요합니다. 진행 상황을 파악할 수 있도록 화면 왼쪽 상단에 목표를 표시해 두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곳에 공짜란 없습니다. 이 기지의 모든 병사는 일정량의 보급품을 소모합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 구석에서 현재의 보급품 양과 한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도에 도달하면 병사를 더 훈련시킬 수 없습니다. 다행히 건설 로봇으로 보급고를 건설하면 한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건설 로봇에게 보급고 건설 명령을 내리십시오. 좋습니다. 이 건설 로봇은 이제 보급고를 완성시킬 때까진 바쁘겠지만 그 후에는 새로운 임무를 하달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습니다. 건설 로봇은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제는 전투부대를 훈련시킬 병영이 필요합니다. 건설 로봇을 하나 선택해서 병영 건설을 명령하십시오.
쉬고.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 입으로 말하자니 그렇지만 훌륭한 병영이로군요. 이제 해병을 훈련시킵시다. 임무를 시작하려면 해병 다섯 개가 필요합니다. 진행 상황을 파악할 수 있도록 목표를 변경해 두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자, 빨리 빨리. 자, 다들 들었지? 명령 받았습니다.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갑니다.
이렇게 계속하면 금방 진급할 겁니다. 해병들을 움직여 보시죠. 이제 실종된 과학자들을 찾아야 합니다. 해병들을 선택한 다음 다리로 가도록 명령하십시오.
그리고 있었습니다. 좋습니다. 와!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았다, 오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은 누구니? 엄정 들어보지.
계속.
해병들을 선택해서 다리를 건너가도록 명령하십시오. 경계를 늦춰선 안 됩니다.
아, 진짜
<laughs>
안 좋은 일인가요? 알겠습니다. 라자.
잠시 대기하십시오, 사령관님. 스캐너 탐색으로 정보를 입수하는 중입니다. 이 지역에서 적의 생체 신호가 탐지됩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겠습니다. 탐험할 때는 공격 이동 명령을 사용하십시오. 그러면 해병들이 적을 만났을 때 대응할 수 있습니다.
기다리고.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다음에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았습니다. 갑니다. 간다고.
저기 우리 과학자들이 과학자들의 유해가 있군요. 본부에 알리는 게 좋겠습니다. 여기서 대기하면서 지시를 기다리십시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새로운 종자로군요. 저는 당신의 무리어미입니다. 제게 복종해야 할 것입니다. 우선 이 행성을 침범한 테란 녀석들에게 본때를 보여주십시오. 저도 곧 지원군을 끌고 합류하겠습니다. 제가 도착해서 쓸 수 있게 이 군락지를 성장시키십시오. 부화장은 군락지의 중심입니다. 부화장은 시간이 흐르면 자동으로 애벌레를 생성합니다. 그 애벌레를 유용한 형태로 변태시킬 수 있습니다. 보급품이 좋습니다. 군단의 머릿수가 늘어나면 꾸준히 대군주를 만들어 보급품을 확보해야 합니다. 부화장에서 애벌레가 더 태어났습니다. 이제 애벌레를 일벌레로 변태시켜 군락지를 성장시키시지요. 애벌레를 잘하셨습니다. 일벌레는 자원을 채취하고 필요에 따라 건물로 변이합니다. 이 행성을 정복하려면 군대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군대를 만들려면 산란못이 필요합니다. 일벌레에게 명령을 내려 산란못으로 변이시키십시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 일벌레가 건물로 변이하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 일벌레를 더 변태시켜 결원을 보충하십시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산란못에서 아추가 진동하는군요. 훌륭합니다. 이제 애벌레를 저글링으로 변태시키십시오. 애벌레 한 마리는 저글링 두 마리로 변태합니다. 저글링의 힘은 머릿수에서 나옵니다. 이제 고등생물을 변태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필요합니다. 아, 근처에 베스핀 간헐천이 있군요. 잘 됐습니다. 우선 일벌레를 변이시켜 간헐천 위에 추출장을 만드십시오. 이 일이 끝나면 다른 일벌레들이 추출장에서 가스를 채취할 수 있습니다. 추출장에서 베스핀 가스를 효율적으로 채취하려면 일벌레가 세 마리 좋습니다. 채취한 가스의 양은 오른쪽 상단 구석에 표시됩니다. 무리를 강화할 준비가 되었군요. 바퀴 소굴이 있으면 더 강한 생물을 변태시킬 수 있습니다. 당신의 정신도 진화하고 있군요. 바퀴 소굴이 준비되었습니다. 이제 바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바퀴는 피해를 흡수하도록 개량한 종입니다. 이들의 강인함은 이 세계를 정복하는 데 보탬이 될 것입니다. 무리를 이끌 준비가 되었군요. 제게 실망을 남기지 마십시오. 테란이 우리 앞에서 벌벌 떨게 하십시오. 계속 싸우십시오. 적의 기지를 무너뜨리십시오.
하방이 저그다.
끝장내십시오. 기지를 파괴하십시오.
여기는 타우루스 포 제이십일 강습사단. 적에게 공격당하고 있다. 내 말 들리냐? 후송선을 요청한다. 즉시 대피해!
이 세계는 이제 모두 저그 것입니다.
귀 기울이십시오, 전사. 타우루스 포에서 발신한 테란 구조 신호를 가로챘습니다. 저그가 이 행성을 침공했습니다. 그냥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당장 적을 섬멸해야 합니다. 테란 신호의 출처는 이 좌표입니다. 테란 전사들이 이미 저그에게 감염된 모양입니다. 죽음으로 안식을 주어야 합니다. 우리 군대는 보호막의 보호를 받습니다. 보호막은 일정 시간 피해를 받지 않으면 빠르게 재생됩니다. 더 나아가야 합니다. 저그의 감염이 얼마나 퍼졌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아무도 모르게. 벨하쿠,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현명한 선택이군.
우려하던 대로군요. 저그가 이 세계를 집어삼켰습니다. 이곳을 정화하려면 황금 함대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곧 저그에게 수적으로 밀릴 것입니다. 안전한 곳으로 물러나야 합니다.
심판의 시간이다.
우리 추적자는 점멸 능력으로 잔해 너머로 이동할 수 있... 이 건물들은 버려진 지 오래군요. 하지만 재가동하면 함대가 도착할 때까지 버틸 수 있겠습니다. 수정탑으로 관문에 동력을 공급해야 합니다. 탐사정의 명령을 내려 근처에 수정탑을 소환하십시오. 수정탑은 근처의 건물에 동력을 공급하고 군대에 보급품을 제공합니다. 탐사정은 효율성이 높습니다. 소환 작업을 개시한 뒤에는 탐사정을 다른 업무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관문이 작동하는군요. 관문으로 광전사들을 소환해야 합니다. 광, 광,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내 목숨을 라이어에.
이곳을 지키려면 광전사가 더 필요합니다. 지금 관문에서 광전사를 소환하십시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 능력을 원해.
내 목숨을 라이어에.
훌륭하군요. 이제 광전사가 충분합니다. 하지만 추적자가 없으면 전투에서 밀리고 말 겁니다. 추적자를 소환하려면 인공 제어소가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잘하셨습니다. 추적자는 저그 무리를 섬멸하는 데 보탬이 될 것입니다.
공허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잘하셨습니다. 관문에서 추적자 소환을 시작하십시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제 추적자가 충분하니 전진해도 되겠군요. 하지만 아직 조심해야 합니다, 형제요. 저그가 연결체 지점에 접근합니다. 전사들이여, 검을 준비하십시오.
적이 침투하고 있다. 버텨야 한다.
필요합니다. 전사들이여, 그대들의 용맹이 승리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황금 함대가 도착했습니다.
우리는 군단이다. 무수히 많고 무자비하지.
대규모 귀환 시작.
나약한 것들, 전투를 앞두고 퇴각하다니.
아니다. 우리는 하나 되어 칠 뿐.